안녕하세요. 정시훈입니다. 어, 블록체인 강의 오늘은 그 Sybil Attack이라고 하는 개념, 어, 보안 관련된 쪽에 이야기 두 가지를 할 건데 Sybil Attack과 Double Spending 굉장히 중요한 문제고요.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안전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꼭 해결하고, 대, 어, 해결하고 넘어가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개념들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해를 하고 어, 다음 시간에는 이거를 극복하기 위한 뭐 비트코인부터 시작을 해서 어, 그 방안들에 대한 이야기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Sybil Attack부터 얘기를 어, 먼저 할 텐데요. 그냥 딱 발음상으로 듣기로는 어, Civil War 뭐 이런 느낌이 <laughs> 나죠. 그래서 블록체인 Civil War라고 그냥 밑에 써 붙였는데 실제로 이 그 Sybil Attack이 나타나긴 한, 아, 나타나게 된 배경에는 어, 이 소설 소설이 아닙니다. 정확하게는 이제 어, 정신과 장애죠. 어떤 여성분인데 어, Dissociative Identity Disorder라고 해서 다른 말로는 이제 다중인격 장애라고 표현하기도 해요. 그래서 한 사람 안에 여러 개가 사는 아, 그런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런 분을 이런 분에 대한 그 글을 어, 남긴 플로라 레타 슈라이버라고 하는 분이 남긴 게 있는데 어, 이게 굉장히 인상적인 이야기다 보니까 나중에 소설도 많이 나오게 되고 이걸 이용을 해가지고 뭐 어, 드라마라든지 영화 같은 것도 나오고 그랬죠. 어, 이 결국에는 이제 한 사람 안에 굉장히 다중인격이 여러 사람이 사는 것 같은 어, 그런 거기 때문에 어, 한 사람이 여러 개를 동시에 어, 조종할 수 있다라고도 해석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그냥 대명사처럼 Sybil이라고 하는 그 어, 단어로 어, 이렇게 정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Sybil Attack이 뭐냐면은 어, 이제 어, 이 조종하는 사람은 한 사람인데 굉장히 여러 개를 동시에 조종을 해가지고 어, 관련된 시스템을 전복하려고 하는 공격을 Sybil Attack, Attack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보통 일반적인 네트워크에서는 많이 이용이 안 되는데 peer to peer 네트워크, 특히 이제 유명해진 게 과거에 비토렌트, 토렌트 같은 것 때문에 되게 유명해졌거든요. 이 토렌트 같은 피투피 시스템에서 어, 그 신뢰와 이제 reputation, 명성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돌아갈 때 어, identity를 조작하는 거죠. 자기 아이디를 조작하거나 혹은 어, 이 identity가 별로 없는 그런 시스템들 같은 경우에는 숫자, 다수결로 할 경우에는 숫자를 많이 조정하는 게 이기잖아요. 그러니까 마치 꼭두각시처럼 어, 백 개, 천 개 이렇게 조정을 하게 되면은 막 조정할 수 있는 게 많아지니까 그런 방식의 공격을 Sybil Attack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 이 하는 방법은 어, 이제 가짜로 만들어진 identity가 있는 어떤 그 노드의 숫자를 굉장히 많이 늘려가지고 어, 그걸 통해 가지고 거대한 influence를 만드는 거죠. 그런 거대한 influence를 만들어 가지고 내 권한을 가져오고 공격하고 이제 이게 이제 전형적인 Sybil Attack입니다.
그림으로 표현하자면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이 그림 같은 경우에 보면은 내 노드가 여기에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이제 honest node, 정직하게 제대로 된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 노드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조종당하는 나쁜 놈에 의해서 조종당하는 <laughs> Sybil 노드라고 하면은 내 노드가 Sybil 노드에 의해서 거의 둘러싸여져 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죠. 그래서 보통의 만약에 주변에 있는 것에 의해서 영향을 받아서 내가 결정이 된다라고 하면 이 경우에는 점령당해서 여기가 이제 어, 딴, 딴 놈한테 넘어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아니고 어, 지금 이 경우에 보면은 honest 노드가 어쨌든 더 많잖아요. 그래서 어, 연결되어 있는 정보들이 가지고 있는 honest 노드들, 이게 정직한 노드들이 가지고 있는 정보의 수가 그냥 블록체인의 체인의 길이가 더 긴 거에 인정을 받겠다. 그럼 얘네들을 다 깡그리 무시하고 이쪽 거를 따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어, 하는 게 사실 비트코인 쪽의 메커니즘인데, 여튼 어, 이런 식으로 어, 그 adversary가, 이 공격자가 한꺼번에 여러 개를 획득한 다음에 나를 공격하는 이런 형태의 어, 공격을 Sybil Attack이라고 부릅니다. 어, 이 Sybil Attack이 왜 블록체인에서 중요할까요? 이게 그 만약에 이게 그 인증으로 해가지고 중앙 집중적인 어떤 아이디 체계가 있으면 이게 되게 어렵죠. 왜냐하면은 내 계정 만들고 뭐 이런 거를 천 개, 만 개 해가지고 동시에 굴린다는 게 쉽지가 않으니까요. 물론 이제 그렇게도 하는 사람들이 <laughs> 있죠. 예, 그렇지만 블록체인 같은 경우에는 익명성을 비교적 중시하다 보니까 그, 어, 그 real identity, 그 사회에서의 진짜 아이덴티티하고 어, 이 인터넷상에서의 아이덴티티를 이렇게 굳이 매칭을 시키지 않잖아요. 아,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게 검증할 방법이 별로 없죠. 그래서 그 pseudo로 가짜로 만들어진 참여자들로 하여금 어, 동일한 adversary가 이렇게 그 조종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이고요. 이런 특징을 우리가 pseudonymity라 그래요. 이제 아, 우리가 anonymity라고 하면은 아예 이런 아, 그, 그 사람에 대한 인증 자체가 없는 거고, 어, pseudonymity라고 하면은 가짜로 만들 수 있다는 건데, 어, 블록체인 대부분을 보면은 어, 이 익명성, anonymity를 아예 개런티하는 경우는 없지만 어느 누구도 자기 자신의 실생활의 아이디, 예를 들어 이름이라든지 아이피 주소라든지 이런 것들을 공개하거나 어, 이런 거를 강제화하고 있지 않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Sybil attack이 가능해지는 환경이다. 그래서 그 어택을 잘 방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이거 어떻게 어, 예방을 할까요? 이제 일반적으로 가장 전형적인 예방은 아, 뭐 직접적으로나 간접적으로나 어쨌든 간에 중앙 집중적인 아이디를 관리하는 authority가 있어가지고 여기에서 그 아이디가 맞는지 확인을 하는 절차를 갖고 있으면 되죠. 그러니까 한, 우리나라 실명제 뭐 이런 것도 비슷한 건데 어, 어떤 그 뭔가를 보증하는 것이 커지고 중요하면 중요할수록 이런 절차들을 명확하게 가져가게 됩니다. 이제 이런 경우에는 어, 책임성이라고 하는 것들 때문에 anonymity, 그 익명성을 없애버리는 그런 특징을 가지는 거고요. 어, 지금 대부분의 이제 금융거래라든지 이런 프로세스는 이런 그 아이디를 중앙 집중적 관리 시스템에 의해서 어, 이렇게 확인하고 어, 인증을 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단점도 있죠. 왜냐하면 그렇게 하게 되면은 한 군데 그 아이디 관리하는 곳을 공격을 하거나 뭐 가, 뜯어오거나 이래가지고 우회를 할 수가 있으니까 완벽한 뭐 그 정답이 될 수 있, 어, 보안적인 측면에서는 또 다른 약점을 줄 수가 있겠지만 여튼 어, Sybil Attack 그 자체를 예방하는 데 있어가지고는 가장 흔히 쓰는 방법은 이거예요. 근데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블록체인의 장점이 많이 사라지게 되니까 또 다른 뭔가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다른 대안을 찾아낸 것이 사실은 비트코인이라고 하는 기술이 굉장히 중요했던 어, 포인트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이제 그 블록체인 기술을 지불 결제라든지 이제 금융이라든지 이런 데 쓰게 될 때 가장 아, 특히 이제 digital currency 쪽에서 나오는 문제인데요. 제일 크게 이야기 나오는 게 double spending 문제입니다. 이게 뭐 뭔, 뭔 얘기냐면은 아, 하나를 가지고서 두 번 쓰는 거죠. 나 코인 한 개 있었는데, 뭐 토큰 하나 있었는데 그거 두 번 지불했어. 이제 이 문제, 이게 이제 double spending이에요. 어, double spending은 사실은 뭐 아날로그 화폐 쪽에서는 거의 나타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웬만큼 잘 만들지 않고는 뭐 위조를 하기 굉장히 어려운 그런 특징도 있고, 그 다음에 한 번 주고 나면 그걸 누가 가져가 버렸는데 그걸 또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어, 디지털 토큰, digital currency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쉽게 복제가 가능하고 두 개, 세 개만, 네 개 이렇게 만드는 게 기술적으로 어려운 게 아니니까 아, 그래서 일단 digital currency에서 많이 발생하는 어, 그런 문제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경우에는 이제 가, 이 디지털 토큰을 가지고 있는 사람, 사람이 디지털 토큰을 복사를 하나 해가지고 그거를 오리지널을 갖고 있는 상황에서 다른 사람한테 또 주게 되면 하나를 가지고 두 번 지불을 하는 거잖아요. 이런 형식의 그 어택을 하게 되면은 어, 사실 이런 게 광범위하게 퍼지면 어, 해당되는 그 신뢰 시스템이 무너지게 되죠. 그래서 굉장히 어, 반드시 어, 지켜야 되는 어떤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아주 전형적인 어택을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이제 예를 들어서 어, 이제 A 앨리스하고 밥하고 이제 거래를 해요. 그래서 앨리스하고 밥이 뭐 예를 들어 밥이 웹사이트에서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권리를 비트코인을 받고 준다라고 이런 거래를 준다라고 하면은 앨리스가 밥에게 소프트웨어 다운로드를 위한 권리를 위해서 거래를 합니다. 그럼 이 거래가 어, 그 정직한 노드의 어, 최근 블록에 이제 기록이 되겠죠. 예, 이렇게 기록이 돼요.
그러면 이제, 이제 밥은 소프트웨어 다운로드 권한을 주면 되는데, 밥이 보기에 이 블록체인의 그 최근에 그, 그 생성된 블록에 transaction이 거기 기록된 것을 봤어요. 그러면 아, 앨리스가 나한테 돈을 비트코인을 냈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어, 앨리스에게 예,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권한을 넘겨줍니다. 근데 이제 이제 만약에 다음 그 랜덤 노드를 그 만드는 그 블록을 만드는 노드를 앨리스가 컨트롤 한다고 치면은 앨리스가 이제 다음 블록에다가 이전에 있었던 블록에 있었던 transaction이 가짜였어. 아니 그거는 무시해도 돼라고 하는 어, 정보를 담고요. 어, 그렇게 되, 그렇게 되면은 뭐 이 내가 내가 낸 돈이 이제 날라갔다 내지는 이건 아니었어라고 이렇게 하는 게 되겠죠. 그리고 또 또는 이제 그 블록에 그 이전 블록에 대한 정보를 주게 되면 이 transaction이 취소가 됩니다, 사실상. 또는 뭐 이 블록에다가 앨리스가 어, 그 같은 양의 코인을 어, 밥한테 보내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다른 address에다가 이렇게 줘버리는 방식을 쓸 수도 있겠죠. 이게 이제 전형적인 그 double spending, 아, double spending 공격입니다. 이제 이런 식의 것들이 잘 동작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해당 시스템은 공- 어, 거의 뭐 제대로 움직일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거를 막는 부분들이 되게 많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걸 막, 막는 것이 사실 아까 말씀드린 Sybil attack을 막는 거하고도 동일한 메커니즘, 그리고 그거를 활용하는 그 기술들이 이제 블록체인 또는 비트코인부터 시작된 블록체인 기술에 전반적으로 녹아 있는데, 어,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들어갈 시간은 안 되고 다음 시간으로 이 부분을 넘길 텐데요. 그래도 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이걸 어떻게 해결하고 있는지 아주 간략하게 설명한 영문 그 이게 뭐 워낙 이렇게 설명이 잘 돼 있어서 그림만 보면 금방 아실 텐데요. 아, 그거를 보고서 오늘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Since Bitcoin is basically a digital file, it's easier to duplicate than actual money. This means some people can manipulate their way to paying more than once with the same Bitcoin. This is what is known as double spending.
예, 여러 명한테 준 거를 지금 설명하고 있죠.
So how can this be avoided? Let's say I have only one Bitcoin and I decide to send it to you.
이 경우는 좀 쉬운 케이스입니다.
This transaction, let's call it transaction A, goes into the unconfirmed transactions pool and is waiting to be confirmed.
일단 지불을 하면 confirm 안 된 transaction pool에 이게 기록이 되겠죠.
At the same time, I send one Bitcoin to Bob. This transaction, let's call it transaction B, also goes into the unconfirmed transactions pool.
예, 이 사람이 지금 두, 두 사람한테 transaction A하고 B를 좀 했죠.
So I sent out one Bitcoin twice, once to you and once to Bob.
When the transactions are taken out of the unconfirmed transactions pool and put into the blockchain, they are checked for the validity.
이게 만약에 시간차가 많이 나면 이럴 경우에는 A가 먼저 블록체인에 기록이 돼서 confirm이 돼버리면 B는 인정이 안 됩니다.
So let's say transaction A is pulled out of the pool. It seems to be valid since I have one Bitcoin, and it is inserted into the blockchain.
이러면 되죠. 먼저 간 놈이 어, 기록이 되니까 이건 사기야, 이상해 해가지고 안 받아버리면 됩니다.
Now, transaction B is pulled out of the pool. It is invalid since I don't have any more Bitcoins to spend, and it does not get confirmed.
그러니까 이건 쉬운 케이스고요.
But what if the validation process of A and B happen simultaneously?
근데 문제는 이게 동시에 됐을 때겠죠.
Meaning both transactions will show that I have the money needed. Well, in this case, we will have two branches of the blockchain, and a race will begin. The first one to achieve the next block of confirmations will win. If they reach the next block simultaneously as well, we will have another race, and so on.
예, 이 경우에 이게 이제 재밌는 비트코인을 재밌게 해놓은 어, 장치인데요.
This is why it's recommended to wait until six confirmations before considering a transaction complete, since it's highly unlikely that this race will happen more than six times.
이게 여러 개를 받죠. 그래서 긴 놈한테, 예, confirmation이 여러 개 오는 놈한테 그 줍니다. 이렇게.
So in the end, we will have a clear winner, and only one transaction will be confirmed.
어, 이건 이제 가정이 어, 이 시스템을 유지하는데 honest node, 정직한 노드의 숫자가 공격하려는 숫자보다는 항상 많다라고 하는 가정에서 시작이 된 거예요.
Until this race is resolved, both transactions are in risk of getting canceled.
그래서 굉장히 나이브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게 생각보다 되게 잘 동작합니다.
Now you know what double spending is. For more information, visit ninety-nine bitcoins dot com.
네, 뭐 오늘은 여기서 어, 강의를 마칠까 하고요. 다음 시간에 어, 사실은 너무 간략하게 봐가지고 어, 이게 이제 소위 얘기하는 incentive engineering, 블록체인에서 double spending하고 Sybil attack을 막기 위한 구조로서 들어가 있는 것이 어, 이제 incentive engineering하고 이제 proof work라고 하는 아주 그 유명한 컨센서스 알고리즘이 나오게 되는데 이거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